JTBC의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싱어게인4가 시청률과 화제성 모두에서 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최근 방영된 시즌에서 시청률은 3%대를 기록하며 역대 최악의 성적을 보였고 심사위원들에 대한 혹평도 쏟아졌습니다. 싱어게인은 무명의 가수들이 대중 앞에 다시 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리부팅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참가자들은 이름 대신 번호로 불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뚜렷한 형식을 가지고 있으며 시즌을 거듭할수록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시즌4는 1년 9개월 만에 돌아왔고 방송 전부터 기대를 모았습니다. 특히 소녀시대 태연이 새로운 심사위원으로 참여하며 많은 관심을 끌었고 지원자 수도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첫 회 시청률은 3.6%로 전 시즌보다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싱어게인2의 성공적인 흥행은 참가자들의 뛰어난 실력과 그들의 음악적 이야기를 시청자에게 전달하는 것이었지만 이번 시즌은 시청자들의 반응을 충분히 얻지 못했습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지속 가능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시청률 부진의 원인은 경쟁 프로그램인 SBS의 우리들의 발라드와의 동시방영으로 인해 시청자가 분산된 것이 큽니다. 우리들의 발라드는 먼저 시작하여 6.0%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탄탄한 고정 시청층을 형성한 상태입니다. 이번 시즌의 심사위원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각자의 주관적인 시각으로 평가를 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대중의 지지를 받는 많은 가수들이 탈락하는 일 또한 발생하고 있습니다. 싱어게인4 시청자들의 실망과 불만은 SNS에서 적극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실력 없는 심사위원은 나오지 말아야 한다는 등 날카로운 비판을 쏟아내며 프로그램의 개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싱어게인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나 시청자들의 부정적인 피드백이 계속된다면 프로그램의 미래는 불투명해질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더 나은 싱어게인을 위해 목소리를 내십시오. 싱어게인 원곡 첫 주 화제성 조사는 비드라마 부문에서 1위를 차지했지만 현재는 5위까지 하락했습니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프로그램의 진정성과 흥미를 다시 확인할 필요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시즌의 참가자들 중 67호는 혼자서 5인 파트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화제를 모았고 시즌4 최초로 All Again을 받은 19호 역시 관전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참가자들의 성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반응은 냉담합니다. 심사위원 구성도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심사위원들이 공정하게 평가하기보다는 주관적인 판단을 내리며 심사하는 모습에 실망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참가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시즌1에서 큰 인기를 얻었던 프로그램이 이렇게 부진한 성적을 보이는 것은 그동안의 기대와 실망이 교차하는 지점입니다. 시청자와 참가자 간의 신뢰가 무너지면 프로그램의 명성도 함께 하락할 수 있습니다. 싱어게인4가 이전 시즌들의 영광을 되살리기 위해서는 심사위원의 평가 시스템이 개선되어야 하며 더욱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변화해야 합니다. 시청자는 공정한 심사를 원하고 있습니다. 싱어게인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가수들에게는 다시 한번 꿈을 꿀 기회를 주는 중요한 플랫폼입니다. 이 가치를 다시금 되새기는 것이 프로그램의 중요한 방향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싱어게인4는 현재 많은 도전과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개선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피드백이 프로그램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이 프로그램을 응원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